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폴리매쉬 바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폴리매쉬가 현재 보시면은 영 점 오 퍼센트, 자, 요러한 약세를 살짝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지금 폴리매쉬가, 어, 이렇게 계속해서 가격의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거의 뭐 일주일 내내 음봉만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지치실 거예요. 그쵸? 사실 이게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얼마 안 되는 시간이다 라고 우리가 말을 할 수도 있기는 한데, 자, 이 종목에다가 지금 돈을 넣어놓고 맨날 이제 계좌를 쳐다보시는 분들이라면 야, 이거 진짜 미치겠다 라는 생각을 좀 많이들 하고 계실 거거든요. 근데 사실 여러분들 그거에 대해서 지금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폴리매쉬는. 왜냐하면은 어차피 이 폴리매쉬라는 종목 자체가 우리가 애초에 단기간에 뭔가 막 엄청나게 큰 수익을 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들어갈 만한 종목은 아니에요. 제가 이걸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제 채널인 코인타이밍 채널에 폴리매쉬 검색해보시면 제가 여러 개의 영상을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 영상에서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폴리매쉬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천 원대까지 가격을 한 번에 딱 끌어올리면서 여기에서 어, 한 번에 다섯 배 정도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순식간에 요 앞에 있는 코로나 매물대를 모두 다 지금 소화를 시켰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금 이 가격이 올라간 거에 대한 피로도가 굉장히 강한 상태다, 많이 누적이 되어 있는 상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다만 지금 이렇게 한 번에 다섯 배를 끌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모두 다 소화를 시킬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이다 라고 했을 때, 이 다음에 가격을 상승을 시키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된다? 요 앞에는 지금 고점 모두 다 돌파를 하면서 이천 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세력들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피로도가 많이 누적이 되어 있다라는 뜻은 그만큼 세력들이 여기에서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물량을 모두 다 매집을 하고 매물을 소화를 시킬 때 돈을 그만큼 많이 썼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는 살짝 쉬어가는 타임을 가져야 돼요. 게다가 지금처럼 비트코인도 가격의 방향성을 아예 아래쪽으로 이렇게 향해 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코인 시장 전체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투심 자체가 얼어붙어 있는 상황에서 지금 여기서 세력들이 갑자기 가격을 쫙 끌어올리려고 하면은 기존에 사용했던 돈보다 거의 한 두 배 정도의 돈은 더 써야 됩니다. 왜? 지금은 사람들이 매수를 하려는 심리가 아니고 매도를 하려는 심리가 더 우위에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만 올라가도 여기에서 매도세가 엄청나게 나와요. 그러면 사실상 세력들의 입장에서도 최대한 가격을 하락을 시켜서 여기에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그 다음에 가격을 상승을 시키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폴리매쉬 같은 경우는 주봉상으로 우리가 딱 봤을 때 여기에서 뭐가 나오고 있는 거냐면, 자, 얼마 전에 한번 상승 나왔다가 이제 눌림목 주고 외바닥 나온 거예요. 외바닥. 근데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어떠한 종목이든지 간에 이렇게 상승이 한번 크게 나왔다가 눌림목 주고 또다시 올라갈 때는 자, 여기서 이제 쌍바닥 등을 비롯한 이러한 다, 다중바닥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지라인이 확실하게 만들어진 다음에 가격의 상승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지금 폴리매쉬는 이제서야 외바닥 한번 나왔으니까 당연히 이 다음에 쌍바닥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자, 이런 모습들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럼 이 기간 동안에 어, 어느 한 사건이 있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 지금 비트코인이 요 구간에 있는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는 이유는 사실상 지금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계속해서 늦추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 유럽 중앙은행에서도 이제 금리 인하를 확실하게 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제 미국에서도 조만간 금리 인하를 실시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미국에서 이제 금리 인하를 딱 시작을 하는 그 순간부터 유동성들이 자산시장으로 엄청나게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당연히 이 코인 시장으로도 유동성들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비트코인은 요 앞에는 전고점 돌파를 할 거예요. 그러면 순간적으로 이제 코인 시장에 이 수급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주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폴리매쉬 그럼 어떻게 될 수가 있는 거라고? 지금 요 구간에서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가격이 상승을 할 수 있을 만한, 자, 그러한 하나의 좀 뭐라 해야 되죠? 그 수급들이 들어와 줄 수가 있는 거다. 그럼 여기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주봉으로 보면 여기에서 쌍바닥을 딱 만들고 나서 어느 정도의 기간이 걸린 다음 상승이 나온다고 했는데, 그 기간 동안은 그럼 이제 금리 인하를 하기 전에 어느 정도 눈치 보기 싸움을 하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흔들기를 진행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 그럼 우리는 어차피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가 나와줄 거다라고 했을 때는요, 저점이 꾸준하게 형성이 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니까, 아, 그럼 내가 어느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가면 되겠구나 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폴리매쉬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폴리매쉬의 이 매매 전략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폴리매쉬 이 다음에 저점을 얼마 정도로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어, 매집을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당연히 이 다음에 상승이 한번 나왔을 때 여러분들 매도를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목표가를 얼마로 잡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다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요 매매 전략 자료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폴리매쉬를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 괜찮아요. 요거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폴리매쉬의 이 전략자료 좀 잘 받아가서 정말 결과적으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거든요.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폴리, 자, 폴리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폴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폴리매쉬의 요 전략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폴리메쉬의 전략 자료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다들 뭐 코인 시장이 되게 어렵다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한데요. 자, 지금 이런 시장에 오히려 우리는 기회를 잡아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런 시장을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헤쳐나가셔야 되는 건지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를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수급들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요런 수급들을 제대로 따라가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 많이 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수급들을 우리가 좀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은 사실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봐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이렇게 시장을 쳐다본다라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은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계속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유월 일일 토요일이고요. 자, 저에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일 인치 네트워크 육백칠십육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일 인치 네트워크를 말씀을 드렸을 때가 여덟 시 삼십칠 분 바로 한 요때쯤이었습니다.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딱 돌파를 하는 요런 모습이 나와주면서 여러분에게 요거 반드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대로 급등에 나와주면서 오늘 매수하신 분들 하루 만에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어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을 해도 여러분들께서 정말 단시간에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좀 꾸준하게 받아가서 정말 단시간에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어, 아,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을 받아가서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도 좋다고 보지만요. 자, 우리가 어느 정도 한 종목에다가 크게 투자를 해서, 자, 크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종목들을 미리미리 보내드리면서, 자, 보시면은 육십일 퍼센트 스트라이크라는 코인으로 예전에 이렇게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이런 코인들 뿐만 아니고 보시게 되면은, 자, 요렇게 백칠십 퍼센트 굉장히 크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렇게 수익 나서 너무나도 고맙다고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실 때마다 저는 더욱더 많이 보람을 느끼면서 여러분에게 종목을 하나하나 더 찾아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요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건데, 자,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 코로나 시절 때 있던 매물대가 소화가 되어 있지 않는 상황 속에서 갑자기 얼마 전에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죠. 아시다시피 오랜 기간 동안 하락 나오고 횡보가 오래 나왔으면은 매물이 이제 소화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이 한번 슈팅을 줄 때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이런, 어, 상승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전고점까지 상승이 나올 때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어떤 종목인지 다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아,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이번 코인 불장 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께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요 대시세 종목 정말 여러분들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정말 지금 같은 코인 불장에 정-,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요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